주식투자 이박사 인사드립니다. 자, 클로봇이 금일 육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어, 증시 자체가 코스피가 육 점 육 퍼센트, 코스닥이 오 점 구칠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는데, 클로봇이 이제 코스닥이, 코스닥에 편입이 되어 있잖아요. 코스닥의 상승과 더불어서 클로봇 또한 상승이 나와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클로봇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에이아이 자율주행이라는 로봇 섹터에 편입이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어, 근데 사실 재료적인 부분이 충분히 나와 있는 상황에서는 증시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증시에 대한 모습을 보시면은 클로봇과 굉장히 흡사한 모습을 좀 볼 수 있는데, 금일 증시가 상승이 나와준 이유에 있어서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구십 일간 유예를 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코스피, 코스닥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 지수에 대해서 좀 보시면은 현재 미국에 대해서는 에스앤피 오백이 십 퍼센트 가까이, 다우지수가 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 나스닥이 십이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어요. 코스피, 코스닥 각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와주는 이런 상황. 그리고 일본도 최근에 많이 하락을 했지만 구 퍼센트 넘는 상승, 대만도 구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증시가 좋아야지만 개별주들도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랜만에 외국인이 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뭐 물론 소폭이긴 하지만 지금 코스피에서 삼천억, 그리고 코스닥에서 천억 정도의 매수가 들어왔어요. 제가 삼, 삼월 삼십일일 날 어떤 게 제기가 됐죠? 공매도가 제기가 된 이후에 이처럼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온 게 처음일 거예요. 처음. 음, 매일같이, 어, 코스피에서만 일 조 이상의 자금이 유출이 됐는데 오랜만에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으로 이제 보시면은, 자, 오랜만에 또 외국인이 좀 큰 폭의 매수가 들어왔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사실 의미 없는 거래량이 들어왔다. 거래량이 많이 잠겨 있습니다. 물론 오늘도 잠겨 있는데, 제가 이처럼 거래량이 잠겼을 때 어떤 모습이 가장 좋다라고 했죠? 바로 우상향 아니면 횡보. 우상향 하는 게 제일 좋죠. 그게 아니면 횡보를 해줘야 돼요. 어, 근데 최근의 모습은 거래량이 잠, 잠겼을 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왜? 증시가 안 좋으니까. 자, 오늘처럼 증시가 좋으니까 어떻게 되죠? 올라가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결국에는 증시가 좋아야지만 개별 종목들도 상승이 나오는 건 사실입니다. 물론 그거를 상쇄할 만큼의 재료가 나오면 좋아요. 어, 근데 지금은, 어, 테마주의 섹터에 수급이 들어가고 로봇 에이아이 섹터에 수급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좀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좀 봐야 되고, 자, 기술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제가 지속적으로 만 오천 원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금일 같은 경우는 이 박스권을 단번에 뚫어주는 모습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의 종가죠. 만 칠천칠백오십 원 밑으로 안 내려오면 좋아요. 오일선에서 올라탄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십일선에서는 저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는 구십 일간 지금 관세가 유예가 된 만큼 증시가 좀 좋을 거다라고 판단했을 때는 이렇게 그동안 빠졌던 개별주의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처럼 증시가 좋아지니까 정치 테마주의 수급이 안 들어오는 상황들이 벌어져요. 물론 요즘에는 인맥주보다는 정책주 위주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흐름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 꾸준하게 어, 이런 이슈나 종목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단타 종목들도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 아이스크림 에듀 같은 경우는 교육 정책주죠. 교육 정책주로서 오늘 상한가까지 올려줬었는데 한번 볼까요? 아이스크림 에듀. 아이스크림 에듀는 교육 정책주이자 한덕수 관련주입니다. 어, 자, 이렇게 상, 상한가를 올려준 자리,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지만 눌리더라도 이런 자리가 지지가 되면서 금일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상한가까지 올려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으로 좀 추천을 드렸는데, 제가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은 여러분들 당일 매도 원칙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오 퍼센트 수익권에 그냥 매도 예약, 매수하자마자 매도 예약을 걸어두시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사월 구일 매일같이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사월 구일 날에는 백트를 추천을 드렸어요. 백트. 백트 같은 경우도 어, 교육 정책주예요. 마찬가지입니다. 교육 정책주로서 최근에 이연상을 올리고 제가 어저께 추천을 드렸죠. 그래서 어저께도 상한가까지도 올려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증시가 힘들 때는 단타 종목으로도 좀 수익을 내야 되는데 단타 종목들도 함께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도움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니까 어, 여러분들 제가 뭐 지금 당장 공개를 안 해드리더라도 꾸준하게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어, 그런 기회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